결혼정보회사 대표의 하루가 아마 연구가지 아니면 재밌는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. 거의 희노애락이 하루에 다 겹쳐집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힘들었던 만남이 잘 됐다고 하면은 기쁨이 생기고요. 만났던 분들이 특별한 이유 없이 잘 안 됐다고 하면 슬프고요. 또 정말 만나서 잘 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냥 한두 가지 조건 때문에 만나지 않는 거 보면 정말 답답하고요. 또 말도 안 되는 이상형이지만 본인의 고유의 좀 존중해야 될 이상형이기 때문에 그런 이상형으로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들 보면 답답하기도 하고요. 매일매일 이런 일상이 교차됩니다. 오늘 제 골드미스 여성분에게 당부를 드릴게요. 오늘도 두 분이나 저한테 카톡으로 좀 만남이 잘 안 되셨나 봐요. 제가 평창동의 사무실에 오셨던 분도 있고, 예, 그래서 좀 내일 전화도 드리고 좀 응원을 해야 되는데, 골드미스 여러분께 호소 당부합니다. 인내가 필요합니다. 인내가. 선우는 여러분의 마지막 보루일 수 있어요. 제가 만날 때는 보험이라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어떨 때는 현재 또는 미래 상대가 공존한다. 그리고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지금 그 나이까지 쉽게 상대를 만나지 못했습니다. 못했는데 이건 회비를 일부 한번 냈다고 해서 만남이 바로 되는 경우도 있지만, 제가 볼 때는 좀 더 시간이 필요로 하고 끊임없이 인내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진짜 자신과의 그 인내예요. 답답하시겠죠. 속상하고 가을도 왔고 빨리 좀 이 허전한 옆구리를 채울 수 있는 그 무엇이 있어야 되는데 좀 쉽게 안 되니까, 예, 저도 답답하고 우리 여러분께서도 쉽지 않으실 겁니다. 그럼에도 저희는 고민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에 대한민국에서 여러분의 결혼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은 만남을 이끌까 고민하고 있는 그 누가 있다는 것만큼 잊지 말아 주십시오. 그리고 꼭 방법을 제시하려고 합니다. 어떤 식으로든. 절대 다수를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가시화된 방법을 제시할 거고요. 저의 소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이 나이까지 만남이 쉽지 않았는데 선우의 회비 100만 원 또는 300만 원 냈다 그래서 바로 해결될 수 있지만 한편으로 그럴 수 있다. 좀 쉽게는 안 될 거다. 그러나 선우란 회사가 그래도 진정성 있게 하고 있는 한 분명히 기회는 제시할 거다. 이런 희망과 기대를 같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충분히 이해합니다. 한 번 한 번 만날 때마다 그 일희일비 할 수밖에 없겠죠. 속상하시겠죠. 답답하시겠죠. 그러나 그럼에도 좀 인내가 필요합니다. 저희는 더더욱 노력을 하겠습니다. 더더욱 노력을 할 거고요. 좋은 만남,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알고 있고요. 바로 짝이 안 찾아지더라도 좀 시간을 가지고 저희와 같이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선우 서비스가 시간이 지날수록 좀 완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개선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계속 하나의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요. 우리 골드미스 여러분께서 이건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, 절대 회원을 더 가입 많이 받거나 아니면 돈을 더 벌고자 하는 상업적인 그런 생각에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요. 진심으로 정말 이런 정성으로 다른 돈 버는 일 했으면 정말 쉽게 많이 쉽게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저도. 근데 이미 숙명이 이제 저희 인생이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라 라는데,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인생에서 다른 걸 할 수가 없다라는 그런 인식 위에서 가고 있기 때문에요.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라고 저에게 얘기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전문가가 정말 회원 한 분 한 분이 아니라 전체적인 우리나라 골드미스의 배우자 만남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. 좀 순간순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. 저희와 하나의 보험을, 결혼할 때까지 가는 보험에 들었다 생각을 하시고 좀 함께 해주실 것을, 계속 반복인데요. 중언부언 그만큼 답답한 거죠. 말씀드립니다.